축구를 오래 본 사람은 기억할지도 모르겠다. 2015년 축구 잡지 포포투가 선정한 가장 흥미로운 축구 유망주 12명. 여기에 한국의 이승우가 포함돼 꽤 화제가 됐었지. 당시 여기 선정된 선수들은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아스날 등 유럽 최고의 명문 클럽 소속이었는데 그때 고딩에 불과했던 이들이 어느덧 20대 중후반이 됐어. 세계 축구를 이끌 것으로 기대됐던 이들은 지금 어떻게 성장했을까? 8년이 지난 시점에서 근황을 한번 파헤쳐 봤어. 당시 1위로 선정된 선수부터 차례로 살펴보자고.
외데고르, 고등학교 1학년 나이에 국가대표 데뷔를 하고 고2 때는 레알 마드리드와 계약을 맺은 미친 천재 외데고르. 하지만 어른들 무대는 쉽지 않았지. 여러 팀으로 임대 다니며 경험치 잔뜩 먹었지만 돌아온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주전을 확보하지 못했어. 그러다가 2020-21 시즌에 아스날 임대로 EPL에 입성하지. 6개월 단기 임대였기에 곧바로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갔지만 이게 웬걸, 마드리드를 떠나 완전히 아스날인이 되기로 결심해. 그리고 지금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아스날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지. 이승우, 한때 이름 석자로 한국인들에게 설렘을 안겼던 이승우. 빠른 스피드와 상대를 갖고 노는 드리블 실력으로 리틀 메시라 별명이 붙을 정도로 잘했어. 차근차근 유스 피라미드 천장을 부수고 올라갔지만 바르셀로나 성인 무대 진입은 실패. 이후 이탈리아 베로나로 이적하며 세리에 A에 도전했으나 주전 경쟁도 빡셌고 팀도 강등을 당해버리지. 두 번째 시즌에는 꽤 많이 출장을 하긴 했지만 그 시즌을 마치고 벨기에로 무대를 옮기게 됐어. 여기서 어땠는지는 다들 잘 알 거야. 결국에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 지난 시즌 수원FC로 이적해 K리그에 발을 내디뎠어. 폼 다 떨어진 선수라며 일도 기대 안 하는 팬들이 많았지만 14골 3도움을 기록하며 부활의 신호탄을 쐈지. 크리스티안 비엘릭, 아스날 유스 출신으로 기대되는 유망주였지만 아스날 1군 무대 출전은 2경기뿐. 이후 임대 테크트리 타다가 더비 카운티에 자리 잡았고 지금은 버밍엄 시티에서 뛰고 있어. 그래도 폴란드 국가대표에 뽑혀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했어. 후벵 네베스, 너희들한테도 익숙한 선수지. 황희찬의 동료이자 포르투갈 국대 미드필더 네베스. 8살에 포르투 유스로 입단했고 1군까지 뚫어낸 어마어마한 선수. 그러다 2017년 울버햄튼으로 이적했고 지금까지 뛰고 있어. 다요 우파메카노, 설명 안 해도 알겠지. 프랑스 국대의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파비안 벤코, 바이에른에서 태어나 바이에른 뮌헨 유스팀에서 뛰었고 1군 팀까지 가는데 성공했어. 성골 유스 성공 사례로 남을 것 같았지만 뮌헨 1군에서 뛴 경기는 단 한 경기. 오스트리아 1부와 2부 리그에서 좀 뛰다가 2021년에는 독일 4부 리그, 2022년에는 무려 독일 5부 리그 그로스 아스파우로 이적했어. 브레 엠볼로, 스위스 명문 클럽 바젤에서 시작해서 독일 분데스리가 샬케 04, 묀헨글라드바흐에서 뛰었고 지금은 AS 모나코에 있는 엠볼로야. 스위스 국가대표로 2018 러시아 월드컵, 2022 카타르 월드컵에 나갔지. 하킴 마스트르, 2015년 때만 해도 AC 밀란에 있었는데 지금은 모로코 리그, 그것도 2부에서 뛰고 있어. 수많은 B클럽에게 관심받던 소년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AC 밀란을 떠나 스페인, 네덜란드 여러 팀을 옮겨 다녔고 심지어 아예 백수로 지낸 시즌도 있었지. 그래도 아예 축구를 관두진 않은 것 같네. 게디온 젤라렘, 제2의 파브레가스로 불렸던 선수. 아스날 중원을 책임질 가장이 됐으면 좋았겠건만 여러 클럽을 전전하다가 2019년 캔자스 시티로 이적하며 미국으로 건너갔고 지금은 네덜란드로 건너와 2부 리그 FC 덴보스에 있어. 루카 요비치, 세르비아 즈베즈다에서 시작해 벤피카를 거쳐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이적했어. 독일에 온 지 두 번째 시즌에 무려 27골을 박으며 힘을 과시했는데 이 활약을 지켜본 레알 마드리드가 요비치를 낚아채는데 성공했어. 가 아니라 자기들이 낚여버렸지. 무려 6천만 유로 거금을 들이고 나름 괜찮은 등번호 16번까지 줬건만 51경기 동안 넣은 골은 고작 3골. 결국 전 소속팀 프랑크푸르트로 임대 갔다가 지금은 이탈리아 피오렌티나에 자리 잡았어. 유리 틸레만스, 중학생 나이에 1군 경기 뛴 엘리트 중에 엘리트. 이런 보석 같은 존재를 유럽 B클럽들이 가만둘 리 없지. AS 모나코 레이더에 딱 걸렸고 준주전으로 모나코에서 뛰다가 2019년 레스터시티로 이적했어. 처음에는 임대였지만 곧바로 완전 이적에 합의했고 지금은 레스터에 눌러 앉은 지 5년이나 됐어. 다들 알겠지만 B클럽들과 심심치 않게 이적설이 나고 있지. 곤살로 게데스, 제2의 호날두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유망했던 선수. 벤피카에서 이름 좀 날리다가 파리 생제르맹 입성에 성공.
그러나 두 시즌 동안 뛴 리그 경기는 겨우 7경기. 벤치만 달구다 반 시즌 만에 발렌시아로 임대됐어. 다행히 주전 자리 먹으며 부활했고 4시즌 뛰다가 22-23 시즌 EPL 울버햄튼에 입성해. 맞아, 이도 황희찬 동료야. 다만 슬프게도 주전 확보에 실패했고 2023년 겨울 벤피카로 임대간 상태야.
훌륭하게 잘 성장한 선수도 있지만 아무리 난다 긴다 하는 유망주였다고 한들 성공이 보장되지는 않는다. 음바페, 아놀드, 하키미 등 지금 탑급 선수가 된 이들 다수가 여기에 아예 뽑히지도 않았었지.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법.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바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